에스토니아 국방부가 지연됐던 미국 록히드마틴의 고속기동 포병 로켓 시스템 하이마스 도입을 곧 마무리합니다. 에스토니아 국방부가 최신 무기 도입에 나선 이유 구독, 좋아요 누르고 함께 보시죠. 십 일 외신에 따르면 한노 페브쿠르 에스토니아 국방부 장관은 현지 시간 삼 일 기자간담회에서 수주 안에 미국에서 에스토니아로 하이마스를 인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도입으로 에스토니아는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의 장거리 지대지 미사일 에이태큼스와 하이마스를 결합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부각된 러시아발 안보 위협에 대비할 예정인데요. 에스토니아 방위군은 미군으로부터 이미 하이마스 운용 교육을 마친 상태입니다. 하이마스는 에스토니아가 이천이십이 년 약 이억 달러를 들여 여섯 대를 구매한 무기죠. 당초 지난해부터 인도될 예정이었지만 일정이 지연되며 올해 연내 도입이 확정됐습니다. 하이마스는 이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그 성능을 입증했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은 하이마스로 벨고로드 지역을 타격하며 러시아 미사일 발사대를 파괴한 바 있습니다. 에스토니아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부터 K nine 자주포 여섯 문도 추가 인도받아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서른여섯 문을 확보하는데요. 이번 무기 도입은 에스토니아의 안보 강화 의지를 보여주는데요. 미국과 한국산 무기를 통해 국방력을 강화하고 있는 에스토니아의 행보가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